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일 주일 넘치는 우리교회 이큐 육십삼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주일날, 주일날 우리 이큐 조회수가 가장 적은 거 아세요? 예, <laughs> 좀 안타깝긴 한데 예배 드리는 걸로 퉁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흐름을 따라 계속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구 장에는 뭐가 나오냐면 실로암이 나옵니다. 실로암. 여러분, 실로암은 되게 유명하죠. 왜 유명하냐면 어, 그러니까는 이 노래가 있어요. 실로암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이러고, 남자들은 군대를 가서 군대에 있는 교회, 특별히 훈련소에 있는 교회를 가면 이 실로암 노래를 그렇게 열심히 부릅니다. 도대체 누가 이 실로암 노래를 그렇게 가르쳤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그 훈련소 그 훈련병들 데리고 예배를 한번 이렇게 해보면 정말 이 실로암 노래를 부르면 난리가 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남자들, 남자들, 여자들은 잘 모르겠고 남자들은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정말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노래가 실로암, 국민 복음성가 실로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실로암은요, 연못의 이름입니다. 연못의 이름인데 예루살렘 동남쪽에 그 성벽 아래에 있는, 성벽 그 안에 있는, 어, 연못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 이 성지순례 가면 히스기야 터널이라고 하는 그 수로가 있는데, 그 수로에 있는 그 이 연못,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연못이고요. 이 실로암이라는 뜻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아무리 이렇게 말로 설명해도 소용이 없어요. 이래서 성지순례를 가야 된다니까요. 자, 그럼 실로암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연못이랑은 너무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원래 이 연못이라고 하면 뭐 이렇게 막 뭐 연꽃도 띄어 있고 뭐 오리도 막 <laughs> 이렇게 막 뭐 뭐랄까 오리도 헤엄치고 이럴 이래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실로암은요, 실로암은 음 아주 작은 연못입니다. 지금이야 이렇게 정비가 돼서 이런 모습이지만 정비 안 됐을 때는 훨씬 더 작은 연못이었겠죠. 그래서 이런 연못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이 실로암 연못과 관계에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누구냐면 맹인입니다. 맹인. 우리가 이 맹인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 좀 불편해 하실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맹인은 예전에는 소경이라고 불렀고요.
요즘에는, 요즘에는 시각장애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이큐도, 이큐도 시각장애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성경은 맹인이라고 쓰는 거죠. 그럼 왜 맹인이라고 부릅니까? 이게 성경 번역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이 개역개정을 번역할 때 이걸로 썼던 거예요. 그 앞에는 더 이제 뭐 적나라한 표현들을 썼다면 이제 순화해서 썼는데 이게 된 거고, 오늘날은 이거 이런 용어를 쓰고 있는 거죠. 아마 다음번에 이제 개, 개혁, 이제 이 개역개정이 또다시 한 번 더 맞춤법이나 이런 것 때문에 개정이 된다면 그때는 분명히 시각장애인 혹은 그 당시에 쓰는 표현을 쓰겠죠. 그럼 여러분 혹시라도 성경 읽다가 맹인, 뭐 소경, 뭐 절름발이 이런 표현이 나온다 할 때, 야, 성경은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이 성경에 번역된 그 때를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서 묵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노파심에서 한번 말씀드린 드린 거고요. 저희는 그냥 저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이 용어를 쓰고, 쓰고요. 또 이렇게 하는 걸로 여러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시각장애인, 이 맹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어봐요. 예수님, 이 사람이 이렇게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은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당시 사람들이 이 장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신의 죄 때문이든지 혹은 부모의 죄 때문이든지 어, 이래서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냐라고 물어본 거죠. 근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아니야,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또 그 부모의 죄도 아니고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당시는요, 이 일들은 상상도 못한 일입니다. 왜냐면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 자신의 죄이든지 부모의 죄이든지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거기다 하나 더 얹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이런 장애도, 이런 어려움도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 뒤에도 나오지만은 뭐라고 얘기 나오냐면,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눈먼 사람이 눈을 뜬 적이 있냐라고 이 맹인이 얘기하거든요. 예, 성경에는요, 구약 성경에 많은 기적들이 나오지만 이 눈먼 사람이 눈을 뜨는 기적은 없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맹인을, 맹인을 불러다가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신다. 어떻게 치료해 주시냐면요, 땅에 침을 뱉어요. 그리고 그 침으로 진흙을 이겨가지고 눈에 붙여줍니다. 예, 여러분 이거 참 재밌지 않습니까? 아니 예수님 그냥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냥 눈 떠라 이러시면 될 건데 꼭 예수님 이런 어떤 일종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십니다. 왜 침을 땅에 뱉었는지, 왜 그걸로 진흙을 이겼는지, 왜 그걸 눈에 붙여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들에게 굉장히 강렬했을 거라는 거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육 절에 보면은 이 사람, 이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고 그걸로 진흙을 이겨가지고 눈에 붙이십니다. 칠 절에는 그 사람이 이제 실로암으로 가요. 거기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사람들이 여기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게 붙여주시니까 실로암에 가서 씻고 돌아온 거예요. 밝은 눈으로 돌아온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여러분 안 놀, 안 놀라세요? 전 놀랬는데. 사람들이 어, 저 사람 분명히 눈먼 사람이었는데, 저 사람 분명히 맹인이었는데, 앞을 못 보던 사람이었는데 이게 어찌된 일이야? 라고 웅성웅성 하면서 그 맹인을 데리고 누구에게로 데려가냐면 바리새인에게로 데려갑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안식일 논쟁입니다. 이 안식일 논쟁은 예수님의 기적과 기적과 항상 이런 어떤 대척점에 있는 얘기가 돼요. 안식일은 뭐냐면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십계명에 따라서 이 유대인 랍비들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유대인들의 해서, 아, 안식일에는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쭉 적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합니까? 이거 어기는 사람은 죄인이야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맹인을 고치신 날이 안식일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맹인이, 맹인이 어떻게 눈을 떴어요? 바닥에 침을 뱉었어요. 그걸 이제 진흙으로 손으로 이겼어요. 눈에 붙였어요. 이게 다 뭡니까? 안식일을 범한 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범한 일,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했다고? 안식일에 지금 침을 뱉었다고? 안식일에 진흙을 이겼다고? 안식일에 눈에 붙였다고? 야, 안식일 어겼는데 이게 무슨 하나님께 온 사람이야? 아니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이, 이 바, 논쟁의 이제 중심 바리새인들이 있는 거죠. 이 바리새인들이 이 맹인에게 물어봅니다. 너의 생각은 어떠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그 뭐라고 바리새인은 기대한 거예요, 맹인한테. 안식일에 고치다니요, 말도 안 됩니다. 이걸 요구했는데 이거 아니에요. 저는요, 저는요, 선지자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맹인이 이야기한 거죠. 바리새인이 듣고 싶은 대답이에요? 아닌 거죠. 부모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 저 아이가, 저 아이가 맹인인 것은 맞지만 이렇게 된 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얘가 컸으니까 얘한테 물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출교를 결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출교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 맹인은, 맹인은, 어, 그 맹인의 부모들은 이 말하기 주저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맹인을 다시 불러요. 야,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이야기를 해봐. 그러니까 맹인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뭐 자꾸 물어보시네요. 당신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죄인인데, 그 사람은 죄인인데 너 왜 자꾸 그래? 이렇게 하니까 이 맹인이 이십오 절에 굉장히 유명한 말을 합니다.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그렇죠? 이 맹인은 그 예수님이 죄인인지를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참, 이 고백이야말로 정말 누구라도 이런 뭐랄까요, 시비를 걸 수 없는 그런 고백인 거죠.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 예수님이 죄인인지 아닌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건 내가 예전에 맹인이었다가 지금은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으신 분입니다. 분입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던 나와 예수님, 예수님 안에 이 스토리들이 있고요. 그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맹인은 그걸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제 이 모든 일들이 지나가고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인자를 믿느냐? 라고 물어보시죠. 그럼 이, 이 맹인은 예수님 못 봤으니까 누구세요? 그랬더니 내가 그 사람이야. 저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이제 따르는 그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 맹인이 아니라 진짜 봐야 할 것을 못 보는 사람이 맹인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저에게 해주신 말씀, 또 오늘 우리 교회에게 해주신 말씀, 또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에 해주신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봐야 할 것을 못 보면 죄인인, 맹인인 겁니다. 진짜 봐야 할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맹인과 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기 위해서 예배당에 왔습니까? 멋진 예배당의 환경을 보시러 오셨어요? 어, 아직은 좀 더울 수도 있는데 어, 잘생긴 목사님의 얼굴을 보러 오셨습니까? 그럼 우리 교회 오시면 안 되죠. 뭘 보러 오셨어요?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보러 오고 또 그 예수님과 함께 해야 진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진짜 봐야 될 것들을 보지 못하면 우리도 영적으로 수경과 별반 다를 바가 없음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육적인 맹인이 아니라 육적으로도 눈이 띄어지고 또 영적으로도 눈이 띄어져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앞을 아직 못 보는 영적인 눈으로 어두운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먼저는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감, 어두웠던 영적인 눈이 밝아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또 오늘이 그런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육적인 눈이 어두워서 앞을 못 보는 사람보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못 보는 사람이 될까 두렵습니다. 그러니 우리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을 보고 진짜 봐야 할 것들을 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입니다. 오늘 드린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우리 감사할 것들이 더 많아져서 봐야 할 것들을 꼭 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